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엄지척 잊지 마세요. 엄지 엄지척 척.
종가상 280.80이 깨지면 컷 자르겠습니다. 매수 들어갔죠. 자, 집중. 이제 깨냐 안 깨냐인데. 자, 일단 진입이 됐어요. 최소한 종가는 추세를 살려야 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요놈 종가가 어떻게 마무리가 된가가 중요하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 30분 봉 중요해. 아싸리 그냥 요놈이 양봉 마감이든 도찌 마감이든 해주면 thank you인데 최소한 안 되더라도 이상 281.20 이상은 마감을 해줘야 돼. 자, 저점을 깨는가 안 깨는가. 컷은 60컷 잡고 대응입니다. 이제 여기가 넘어가야 된다는 거 알겠죠? 5호가를 넘어가면 장이 뒤집힌다. 그죠? 상방 쪽으로. 중심선 위쪽에 있고. 원웨이장만 아니면 밑으로 계속 밀고 가는 원웨이장만 아니면 일단은 상승 쪽으로 본다. 오늘 요거 한 방으로 끝낼 수 있어요. 자, 5호가를 넘어가는 순간 저는 본절 잡고 대응하겠습니다. 자, 다기약자분들 물량을 또 줄여야 됩니다. 안 가니까 바로. 자, 컷은 0.3p 6대 60. 우리가 90부터 진입했죠. 자, 매수 체결됐고 턴. 최소한 추세를 살려야 된다. 최소한. 일단 상방 쪽까지 간 다음에 283.70까지는 상방 열려있거든요. 자, 일단 물량 조절 다 해놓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80을 깨냐, 그렇지 않으면 다시 살려주고 종가까지 살려주냐. 여기에서 이제 대응은 딱 한 번만 해봅니다. 컷은 0.3p 60 컷이요. 자, 컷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70. 자, 2T, 아, 4T, 0.2p. 자, 70. 80은 안 깨네요, 일단. 네, 80은 안 깨니까 70 컷 잡고 대응. 네, 일단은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가깝게 붙일 선에 일단 붙이고 있다. 중요한 것은 종가가 최소한 살려줘야 돼요. 최소한 종가 요놈이 살려줘야 돼. 이 라인은 아주 중요한 라인입니다. 추세의 지난번에 돌파해서 우리가 매수로 대응해가지고 먹었다. 매수하자마자 급등을 쳤다는 거죠. 딱 그 자리에요. 그 자리. 교차 자리. 여기가 지지를 받고 올라온다면 갭이 메워지고 오늘장은 뭐 크게 올라가는 것은 기대는 하지 않고요. 그냥 283.7까지만 올라가라. 여기까지 전저점까지. 여기까지가 우리의 목표입니다.
이게 만약에 찍고 나서 바로 탁 튀어 올라가면 다계약자분들은 여기에서 딱 절반을 덜어낸단 말이에요. 요 선 맞을 때 절반 덜어내세요. 그럼 0. 최소한 5P는 일단은 갖고 가는 거죠. 지금 우리가 물량을 조절해 놨기 때문에 이제 요것은 넘어가는 거 봐야 돼요. 전저점을 돌파하는 거야. 그렇다면 282.2까지 가고 그 다음 최소한 283.7까지 가겠죠. 위쪽에 저항까지. 자, 5 돌파 시도. 요놈이 돌파되면 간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최종 지지 라인은 280.80으로 볼게요. 80. 80으로 보고 추세 지지. 그 다음에 중심 282.2. 위쪽에 저항 283.7. 요렇게 286.4까지 나누고요. 285 여기까지만. 그렇지. 돌파. 돌파했습니다. 오케이. 돌파. 초보자분들은 1차 목표 1.4p 수익 1.3, 1.4. 자, 올라오네요. 오케이. 자, 초보자분들은 청산 준비하시고, 자, 수익 청산 1차 목표 청산하신 분들은, 초보자분들은 전원 박수를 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잘 버텼어요. <laughs> 281.20 쪽에서 있었던 거 일단 물량을 빼버리고 다시 아래쪽에서 대기했다가 잡았죠. 둘 중에 하나였어요. 깨냐 안 깨냐인데 안 깼죠. 깨지 않고 결국에는 목표가 도달! 축하드립니다. 다시 280.002 봉에 올라타면 다시 매수 준비하겠습니다. 다시 매수 준비. 네, 다시 매수 들어가세요. 진입. 그대로 70. 목표가는 280.80 쪽이 목표가인데 그냥 딱 0.5p만 욕심내겠습니다. 0.5p. 자, 커설 2tick, 내년 한 tick 주고 0.5 먹고 수익이 늘어나죠. 일단 오늘장 저는 280.80에 깨지면서부터는 이제 상방에 대한 view는 접었습니다. 이게 다시 올라오면 280.80까지만 목표예요. 그 위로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자, 올라오죠. 자, 혹시 만약에 아직까지도 물타고 버티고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물탄 단가에서 그냥 다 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왜 그러냐면 11시 이후에 또 내려올 것 같아. 11시에 또 아래꼬리 또 줄 것 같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지금 물 타서 단가를 낮췄는데 딱 요 정도 낮췄다. 다 빼는 거예요, 빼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면 돼요. 자, 0.5p 딱 먹어요. 자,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0.5p 딱 먹어. 선수분들은 80까지 먹어. 반 빼고 80 먹어. 대신에 물타기 한 사람들은 단가 낮춰놓고 단가에서 다 뺀다. 자, 0.5p 딱 먹었습니다. 오케이. 수익이 조금씩이라도 늘 거예요. 자, 80까지만 딱 먹고 오전장 마감을 짓겠습니다. 왜? 80이 깨져버렸잖아.
자, 280.80 다시금 안착 시도. 청산가가 완료가 되면, 청산이 완료가 되면요. 제 목표는 280.80까지 목표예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온다면 여기까지 얘기했죠. 위쪽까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청산을 하셔야 돼요. 여기 청산을 하고 욕심 조금 덜 부리고 일단 안전하게 수익을 빼고 목표가까지 도달. 오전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빨리 좀 와라, 빨리 좀 와, 이 자식들아. 자, 이 시간 이후부터 이제 대응하실 분들은 본절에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80.00 본절 대응이요. 이제 더 넘어가면 뭐 280점 이 위쪽에 추세 라인 오늘 안 찍었던 요 자리 있죠. 그 자리까지 보시면 되겠고, 오늘 오전장 여기까지 대응하실 분들은 본절 잡고 대응하라. 자, 오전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식사하시고 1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